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clears throat> 복수 국적 처리, 한국 국적 회복, 그런 얘기를 마지막으로 나누겠습니다. 어저께 5월 28일 어저께 인천 출입국 외국인청에 가서 우리의 집사람이 한 11개월 만에 국적회복 증서 수여식에 참여하고 왔습니다. 저는 2023년 9월 달에 국적 회복을 받았고, 집사람은 금년 5월 28일에 국적 회복 증서를 받았습니다. 둘이 같이 신청하지 못한 것은 저는 공항에서 한국 여권을 사용하다가 공항에서 적발되어서 무효 처리가 된 다음에 바로 국적 이탈 신고와 거소증 그리고 국적 회복 그걸 처리를 해가지고 1월부터 시작해서 9월, 그러니까 한 9개월 걸렸죠. 9개월 걸려서 모든 것이 다 끝났어요. 그런데 집사람은 11개월이나 걸렸어요. 외국인청의 심사는 6개월 정도, 집사람 6개월 정도, 나는 한 7개월 정도 했는데 6개월 정도 걸려서 끝났는데, 법무부로 입학한 다음에 나는 1개월에 끝났는데 집사람은 5개월이 걸린 거죠. 네, 5개월이 걸렸어요. 그리고 저 때는 <clears throat> 식을 하지 않고 그냥 증서만 가져가라 했는데 이번에는 식을 했어요. 그 어저께 식에 참석했는데 아침에도 아마 30명 정도 증서 수여식을 했고 오후에도 30명 정도 증서 수여식을 했습니다. 사실 식은 한 20분 정도에 마치는 것이었는데 그 전에 교육이 있었습니다. 교육.
예, 교육. 근데 그 교육 때 사실은 필요 없는 교육을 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자기들 생각에는 필요해서 그렇게 느꼈는데 우리 수용자 입장에서는 그것보다는 이제 이 국적회복 증서를 받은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교육은 괜찮겠는데 그 안내가 아니고 여러 가지 외국 사람, 진짜 외국 사람으로서는 시험을 봐서 할 만한 책으로도 할 수 있는 그걸 갖다 했어요. 제 생각에는 그 시간을 그렇게 낭비하지 말고 책자로 준비해서 딱 나눠줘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수료식을 끝났는데 끝나고도 사람들이 진짜 외국 사람이 한국 사람 되는 것도 있고 한국 사람이었다가 다시 국적을 회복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 강의가 혼란해서 뭔 얘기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었어요. 저는 이미 한번 거쳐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죠. 제가 이 국적 회복 증서를 받은 다음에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은 국적 회복 증서를 받은 다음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행정처리가 그때부터 시작하니까. 행정처리를 다 해주고 모든 것이 다 끝나고 행정처리를 다 해준 다음에 그걸 주고 바로 동사무소 가서 주민등록을 갖다 신청하고 전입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주민등록증을 받고 여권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것을 일단 증서를 준 다음에 행정처리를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한 달에서, 제 때는 한 달에서 한 달 한 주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번에는 2주간에서 한 달 그렇게 말을 했어요. <clears throat> 이러나 저러나 이 증서를 받은 다음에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이제부터 내가 할 일이 남아있다. 그래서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이 중요해요. 먼저 간 사람으로서 나중에 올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갖다가 자세하게 설명을 할 것입니다. 행정처리라는 것은 어느 때가는 변동되지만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 상황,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우리가 이제 증서를 받았잖아요. 받으면은 우리가 앞으로 또 할 일이 남아있는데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서를 써줘야 돼요. 내가 미국 시민이다. 어느 시민이다. 어느 나라 사람이다. 그러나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이걸 갖다가 그 나라 사람의 행사를 전혀 하지 않겠다. 말을 쉽게 하면 한국이 네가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손을 안 대겠어. 그런데 한국에 있는 동안은 절대 그것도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그 여권을 가지고 인천공항을 나갈 수도 없어요. 그걸 나가면 큰일 납니다. 예. 우리가 이중국적 된 다음에는 <clears throat> 외국 국적 그 패스포드로 김포공항을 나가면 범법이 되는 거예요. 우리 공항, 인천공항을 나가고 들을 때 모두 다 한국 여권만 써야 돼요. 근데 우리가 미국 갈 때는 여행사, 비행기 회사의 그 티켓팅이 아니죠. 그 자리를 저기 하러 갈 때, 비행기를 탑승할 때 수속을 하잖아요. 수속할 때는 미국 같은 경우 미국 패스도 한국 패스 같이 줘야 돼요. 왜냐하면 미국 들어갈 때는 미국 여권으로 들어가니까 여행 정보가 미국 여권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한국 여권, 미국 여권에 그 여행 정보를 집어넣어 줍니다. 근데 미국에서 한국 올 때는 미국 여권에만 <clears throat> 여행 정보가 있고 한국 여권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 들어올 때 한국 여권으로 딱 들어오면은 여행 정보가 없으니까 어디서 오느냐고 물어보게 돼 있어요. 예, 정보가 집어넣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이 여권을 두 개 가지고 있구나. 미국 여권도 있구나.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이제 증서를 다 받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주민행정복지센터를 지금 가면 안 돼요. 왜? 행정처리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법무부에서는 행정처리를 해가지고 본적지에다가 이 사람이 국적이 회복됐다는 통보를 해줘요. 그것이 두 주나 4주 걸린다 그 말을 한 거예요, 지금. 그럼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아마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즉시 그걸 갖다 처리해서 해줄 수도 있을는지 몰라요. 그런데 어쨌든 행정처리는 2주에서 4주 걸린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본적지에다가 이 사람 국적 회복됐다 통지를 해주면 그 다음부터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이제 그 서류가 정리되는 거예요. 그것이 된 다음에는 바로 인천 출입국 외국인청의 1층에 저 안에 있는 국적과에 가가지고 외국인 <clears throat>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서를 써주죠. 그리고 우리 그 거소증도 거기에 반납하면 돼요. 그럼 거기서 확인서를 하나 줍니다. 이 사람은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서를 썼습니다. 그럼 그 서류가 동사무소 가져가서 제출한 서류예요. 동사무소. 그 동사무소 가서 자, 그걸 내밀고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하러 왔다. 국적을 회복해서 전입신고한다. 그 전입신고하면서 주민등록을 내게 되죠. 근데 사진을 가져가야 되죠. 그러면은 거기에서 임시 주민등록증을 쓸 수 있는 그것을 만들어주죠. 왜냐하면 주민등록증이 나오려면은 2주 걸려요. 네, 2주 걸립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임시 그걸 가지고 주민등록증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걸 가지고 나의 필요한 모든 행정서류는 다 할 수가 있어요. 여권을 가서 만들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서 동사무소는 그걸 갖다가 우리에게 주민등록 번호를 주죠. 주민등록 번호는 동사무소에 있어요. 본적에 있지 않고. 이게 본적에서는 그거 없이 왔기 때문에 이제 그 처리되면 이 동사무소에서 이 저기 그 본적지에 주민등록 번호를 갖다 또 통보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완벽하게 서류가 정리된 것이에요. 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것을 자세히 가르쳐 줘야 되는데, 우리가 이 증서를 받을 때에 왜 진짜 외국 사람 그리고 한국 사람 있기 때문에 이거 혼선이 생겨요. 그 사람 하는 일이 다르고 우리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바로 이런 것을 갖다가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제 경험, 아주 생생한 경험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런 과정에 왔을 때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정승회선교사였습니다. Sawadee ครับ.